많은 분들이 탈모를 머리카락이 빠지는 현상이라고 생각하세요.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모낭, 즉 모근을 감싸고 있는 조직 자체가 위축되는 진행성 질환입니다. 한번 위축된 모낭은 스스로 회복되지 않습니다. 특히 앞쪽은요. 지금 빠지는 건 결과일 뿐 그 이전에 모낭 손상이 시작된 상태인 거죠. 탈모는 눈에 띌 때쯤이면 이미 중기 이상이에요. M자, 정수리, 전체 탈모로 진행되는 과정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지금 보시는 영상이 남성형 탈모의 진행 단계, 즉 노우드 분류입니다. M자부터 시작해서 정수리로 번지고 결국 윗머리 전부가 빠지는 과정이죠. M자가 깊어지고 정수리가 넓어지면서 서로 만나서 앞쪽에 살짝 이렇게 모발이 남아있는 상태가 되고, 결국 이 모발들도 다 진행이 되고 뒷모발 외에는 다 빠지는 진행 상태를 보실 수 있는데요. 이 변화가 생각보다 빠르다는 거, 그리고 대부분 일, 이 년 사이 이, 삼 단계가 훅 진행되기도 합니다. 모발이식은 이미 빠진 부분을 복원하는 수술이지 남아있는 모발의 유지를 대신해 주지는 않습니다. 즉 탈모가 계속 진행 중인데 약을 안 먹으면 이식한 머리 뒤쪽까지 점점 빠지게 됩니다. 약이 탈모의 속도를 늦추는 유일한 방법이니까요. 결국 이식 부위마저 듬성듬성해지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죠.